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기가레인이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18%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네옴시티 관련해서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종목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오늘 기가레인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 기가레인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가셨을 건데요. 오늘 무려 20% 가까이 수익 중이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 기존에 보셨던 분들 모두 다음 기가레인 가격 전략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도 꼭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다음 가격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제 기가레인 추천을 드렸던 이유는요. 네, 그 전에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 기가레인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가셨을 건데요. 오늘 무려 20% 가까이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제가 오늘 매수가 시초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목표가는 1,600원 제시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1,200원 이하까지 제시드렸었고요. 비중 항상 여러분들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당연히 주식시장에서 이 수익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 위험 관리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비중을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이 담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투자 포인트 보시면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이 재료가 굉장히 강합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기본 그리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 이 테마, 재료가 강한 종목들을 당연히 고르셔야 되는 거고요. 이 기가레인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바로 최근에 이슈 하나가 있었죠. 미국 정부에서 인프라넷을 구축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다 지금 1조 원가량 투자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네, 삼성전자 역시도 이 5G 북미 쪽에 현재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커짐에 따라서 이 5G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기가레인 바로 삼성 쪽에 이 5G RF 장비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직접적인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나온 이슈지만 마지막으로 네옴시티 테마로 묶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봤기 때문에 오늘 이 이슈들이 적중을 했고요. 네, 오늘 20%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격 전략 받아보신 분들은 지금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1,600원대 파셨다라고 한다면 현재 22% 가까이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네, 기가레인 앞으로 1차 상승이 아니라 2차, 3차, 4차 상승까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일은 여기서 2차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이 가격 전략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오늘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2차 가격도 2차 상승도 꼭 놓치지 마시고 오늘 꼭 가격 전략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가레인이 상승하는 이유 바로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 이 5G 중에서도 가장 대장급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테마를 보실 때 항상 2등주, 3등주보다는 가장 수급이 많이 쏠리는 이 대장주 보셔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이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 가장 대장은 바로 이제 기가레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이슈화가 되고 있는 분이죠. 네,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이 삼성의 5G 기술에 관심을 보였다라는 거고요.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죠. 기가레인은 이 삼성의 RF 통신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네옴시티가 뭐길래 앞으로 지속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이거를 판단을 하셔야겠죠. 네, 그러면 도대체 이 네옴시티가 뭐길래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네옴시티 이 사진상에 보이는 것처럼 엄청난 규모의 이제 스마트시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무려 이 사우디 산악지대의 서울의 44배의 넓이인 이러한 스마트시티 인프라를 구축을 하겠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에 따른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초창기에 한미글로벌 그리고 이에 따른 이제 건설주들이 크게 움직였었고요. 그런 종목들은 사실 이미 오를 대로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 테마는 항상 순환매를 돌죠. 맨 처음에 한미글로벌이 대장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건설주들이 움직였고요. 지금은 5G로 이제 옮겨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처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한 번만 가고 끝나지 않을 거다라는 건데요. 왜냐면 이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투자 규모만 무려 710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7조만 해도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 710조를 투자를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이례적인 대규모 투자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굉장히 규모가 큰 만큼 이 네옴시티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1년, 2년 갖고 절대로 되지 않겠죠. 앞으로 4년, 5년, 10년까지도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계속해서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옴시티 관련주는 절대로 일회성 테마가 아니고요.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종목들을 너무 많이 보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 흐름을 알게 된다면 지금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이 생태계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건설주에서 5G 이제 막 넘어왔다라는 거고요. 최근 한미글로벌이 바닥권에서 몇 배 이상 급등한 만큼 건설주들도 최근에 굉장히 크게 올랐었고요. 이 5G 관련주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매력에 있어서 오늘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직 덜 올랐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동안 수급이 얼마나 많이 들었으면 지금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상한가로 여러분들 마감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수급이 밀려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가레인 보시면 과거 2,700원 최고점을 갱신을 하고요. 최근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다가 오늘에서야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이게 웬만히 강한 재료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상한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무조건 준비를 하셔야겠죠. 어제 이 정보 못 받아 가신 분들 괜찮습니다. 제가 일회성이 아니라 2차, 3차, 4차까지 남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 나올 때 여러분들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이 가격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종목 선정만큼 중요한 게 바로 가격 전략입니다. 첫 번째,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종목을 선정을 하는 게 당연히 우선이고요. 그치만 이 종목 선정을 잘 하더라도 가격 전략이 잘못되는 순간 당연히 수익을 꾸준히 낼 수가 없습니다. 네, 기가레인 예를 들어서 이 최고점 2,700원에서 뭐 2,000원대에 물려 계시는 분들은 이 종목이 절대로 좋다라고 지금 인지를 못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좋아도 내가 고점에서 사는 순간 그 종목으로 절대로 수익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을 고르되 이건 제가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 5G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있죠. 뭐 대한광통신 등등등 있는데 지금 이렇게 기가레인만 급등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 종목이 앞으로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 5G 쪽에서는 대장으로 갈 것이다 라고 우리한테 지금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제 정보 못 받아가신 분들 괜찮습니다. 앞으로 조정 조금 나올 때 우리가 가격 전략 제대로 잡으면 2차 파동, 3차 파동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지 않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어제 이렇게 보내드렸듯이 기가레인 앞으로 2차 가격에 대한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가격을 오픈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 정보만 빼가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진짜 정보는요, 소수만 아는 게 정보입니다. 너나 나나 다 아는 정보는 사실상 이 신빙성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님인 거 바로 인지를 하고 이렇게 확인 즉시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무료 정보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자료 역시도 모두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 리포트 자료 역시도, 그래서 이 리포트 받아가실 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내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 기가레인에 대한 자세한 기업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특히 상반기에 손실 심각하게 많이 보셨던 분들은 꼭 이번 하반기에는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놓치지 마시고 꼭 가격 전략 그리고 자세한 기업 리포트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무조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해주실 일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성공 투자 이번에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남들이 모르는 이 소수의 정보 꼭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